청년주일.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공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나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웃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청년이여 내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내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까 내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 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밀시하는지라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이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미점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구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현신하니 새벽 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죽게 나오는 도다.